여보세요? 도착했어요? 아, 네, 알겠어요. 저는 지금 방금 도착해서 이따 도착할 때쯤 돼서 전화 한번 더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ACAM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굉장히 가까운 캠핑장으로 캠핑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천안시 광덕에 있는 호두나무 캠핑장이라는 캠핑장입니다. 사실 집 근처에도 괜찮은 캠핑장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강아지 둘리를 같이 키우고 있다 보니까 보통은 애견 동반이 가능한 캠핑장으로 가게 되는데 저희 집 주변에 있는 캠핑장들은 애견 동반이 안 돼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는데 뭐 오늘 혼자 나오는 김에 좀 가까운 곳으로 나와봤습니다. 이제 사진 몇 장을 보고 이곳을 찾긴 했는데 한 바퀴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이렇게 뭐 시설이 뭐 엄청나게 좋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꽤 오래된 캠핑장이다 보니까 군데군데 좀 노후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근데 이곳은 오늘 평일이라 그런지 저희밖에 사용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살짝 내려가요. 좀 더 천천히. 그렇지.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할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여기 아무도 없대, 이 사이트에.
어.
우리만 쓴대요.
어. 와, 난 천안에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네.
골전도 이어폰을 차에서 이렇게 쓴다고?
아, 아.
<laughs> 짐 많이 없죠?
많아.
짐이 많다고?
아니,
짐이 많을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 우리가.
어,
아, 새거, 아예 새거?
어.
박스는 뜯어서 갖고 와야지.
아니,
새 거는 내가 산 거 같아. 아니, 가족들이 먼저 써봐야지 나랑 이렇게 같이 써봐도 되는 거야?
그 상관없어. 어떤지 보고 오래.
와, 팩이 이렇게 하나하나 포장되어 있네, 이 사람들. 어머나, 과하게 섬세한 거 아니야, 이건?
다
요 모양으로 치죠. 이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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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립했다. 우중 테스트까지 하고.
아니, 잠깐, 비가.
아, 뭐 혼자 옷을 입고 있어요, 지금. 비 맞으면서 해, 그냥.
<laughs>
비 맞으면서 해. 아, 잘한다, 잘한다. 비 맞고 있은.
오케이. 새 텐트 냄새.
<laughs> 어떻게 말한 거야 대체?
항상 그냥 대충, 대충 말지. 여기 대충 하면 안 되는 텐트네, 이 텐트. 거기.
쑥 있어.
네? 텐션이 따로 조절은 안 되네, 얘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러지?
네, 그냥 이게 끝이네.
별로네.
아, 텐션 조절이 안 돼서?
어,
없는 게 나아, 있는 게 나아?
어, 그래도 있는데.
그죠? 됐어요, 그럼. 완벽할 순 없잖아. 이게 뭐예요?
수만님 드리고.
아, 수마주라고?
응, 와이프가 그게 <laughs> 아니 그때 수마님 손이 아니 터 보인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텄대.
내 건 줄 알았네. 내 거 아니니까 대충 던져놔. 터보였대?
나는 윤석 씨 영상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런 성향이겠구나, 이런 성격이겠구나.
네.
나도 저거 좋아하는데, 저 사람도 저거 좋아하네. 이제 점점 점점 나랑 이제 공통 분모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야.
보통 이제 영상으로 먼저 접하시는 분들은 각자들만의 선입견을 갖고 만나게 되니까 자기가 이제 영상을 보면서 상상했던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서 벗어나면은 오히려 이제 저랑 그러니까 제 의도랑 상관없이 오히려 이제 저를 좀 멀리 하게 되시는 분들도 있고, 호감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만나고도 호감이 있다는 사람도 있어요.
응, 응, 응,
내가 똑같은 행동을 했을 때 저 사람 되게 호의적으로 반응을 보이고 저 사람 되게 부정적으로 반응을 보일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유튜브 하면서도 되게 세상살이에 대해서 약간 많이 알게 됐다.
응.
그러니까 내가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사람일 수는 없구나. 하랑이랑 하은이랑 그때 우리 왜 벼룩시장 했을 때, 플리마켓 했을 때, 아니다, 경매했을 때 내가 그때 가져갔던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아, 아, 어.
애들 옷 입히는 거. 그거 입혔었는데 봤어요?
언제?
저번에 최근에 애들이랑 백패킹 행사 갔던 영상에서 애들 그거 입고 있는데 그 평창에서 좀 추워가지고 그걸 입혀놓고 있었는데 엄청 귀엽더라고.
아, 진짜? 뭐 점점 머리
그것도 필수는 아니야.
1인 1접시네요.
그렇네. 아우.
회 맛을 잘 아시나요?
몰라요?
저는 약간 초장 맛으로 먹는 사람이라.
음.
네, 우리 둘 다 술도 안 먹는 사람들끼리 회를 원래 먹으려면 소주 한 잔씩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렇게 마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유.
형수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이거 어디서 산지 알아요?
네.
당진이에요? 동네에 산 거예요?
동네 말고.
멍게가 엄청 맛있는데요.
음.
우리가 동네에서 시켜 먹는 그 횟집이 있는데 수민이가 좋아하는 거기 멍게처럼 맛있다.
예. 음. 음.
비만 안 오면 좋겠다. 내려가지.
원희는 누구 닮았어?
엄마.
엄마? 제인이는?
그냥 봐도 제인이는 그냥 나 닮았다고 하던데 다들.
아니, 그러니까 생긴 거 말고 성격이나.
아, 성격? 성격도.
음.
성격도 원희는 엄마를 좀 더 닮았고 식성도 그렇고 제인이는 나를 좀 더 많이 닮았고. 수마 그러던데 눈치 없는 거 아빠 또 닮았다고.
아, 비 온다니까 내일까지 온다니까.
아니, 안 온다고 내일까지는.
아니, 에? 아니.
내일 해 뜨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 봐봐요.
우리 둘은 괜찮은데 주위에서 결혼한 지가 이미 3년이 됐잖아.
아,
그러니까 주위에서 그래 이제 뭐 소식 없냐.
뭔지 알겠어. 이게 은연중에 대놓고 얘기는 안 해도.
아, 맞아. 그러니까 와이프도 이게 압박감이 좀 많이 심했는 것 같더라고. 나한테는 그런 이야기가 안 들리니까 나는 뭐 신경도 안 쓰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나중에는 그래 하다가 와이프도 포기 반 비슷하게 포기하고 마음을 내려놔 버렸어. 마음을 딱 내려놨는데 웬걸 이게 또 쌍둥이라네?
아빠도 너희 놓기 전까지 나도 나 단 한 명도 저 너머에 알지 못하는 저 너머에 다른 세계가 있다.
조만한 애기 보면서도 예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진짜 동물적인 감각이고 동물적인 본능이라 이거를 설명을 인간의 언어로는 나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못해. 아, <laughs> 맞아, 맞아.
예.
인간의 언어로는 맞아. 저 너머 다른 세계라니까 그게.
예.
<laughs> 약에 복귀해야 된대.
오! 비가 완전히 그쳤다. 갑자기 거기 밑에서 나와?
제가
밑에서 올라왔어요, 방금. 주인 없는 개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사는 애 폼인데?
계곡에서 올라왔어.
진짜 딱 한 내 시계는 6시까지 온다고 돼 있는데 딱 6시에 그쳤네.
목말라요? 이 신발 되게 불편한데 안 불편해요?
아, 이거 제일 편한데?
슬리퍼는 역시 시에라 디자인이죠. 이 하나의 완전체네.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너는 어디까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야? 얘는 뭐예요? 벌레 잡는 랜턴 그런 것도 아니고.
아니, 전혀 그런 거 아니, 그냥 렌트.
이렇게 화려하게 생겼어.
다섯?
자석이 있어요?
응.
오. 여기만 조명이 엄청 화려하게 <laughs> 좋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걸 왜 샀냐면 화롯대를 말 그대로 밤에 어디 근처에 어디 놓을지를 모르잖아.
네.
바깥 스탠드 랜턴을 안 세우면은 얘를 놓고 고기를 구우려니까 고기가 안 보여, 굽는 게.
아,
그래서 그냥 아무 때나 놓고 얘를 그냥 세워놓고 고기 구워버리면 보이니까 <laughs> 그랬었던 거예요, 그냥.
극한의 효율적인.
어.
오, 이거 희한한 게 많네, 이 형. 그렇게 하면 어디서부터 태우는 거예요?
여기서 어.
가운데서부터? 오, 나뿐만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못한 건.
<laughs> 이거 한 달 전에.
형은 언제 알았어요? 그치?
<laughs>
이게 어째서 5,900원이지?
얘 5,600원이거든.
네.
이게 2만 원. <laughs> 원래 가격 9,900원.
아, 9,900원.
9,900원인데 네이버 페이 포인트 써서 5,600원.
다이소 커피도 괜찮고. 저건 얼마예요, 저 스탠드는?
이거 알리에서 2만 원 줬나? 아마. <laughs>
약간 현타 오네. 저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이 커피도 괜찮고. 이것도 알리예요? 미야비도? 그럼 미야비가 아니네?
어.
저거는요?
이거 무슨 그잖아.
그것도 알리인가?
알리에서 유명하죠, 이거. 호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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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호토.
뭐지? 아, 호토!
어,
너무 좋네. 알리.
이거, 랜턴 스탠드 알리.
아, 이것도 알리?
어.
와, 이 형 극한의 효율충이었네, 진짜. 이거 다 합쳐도 지금 10만 원도 안 하잖아.
안 하지.
배워야 돼.
이거 호스. 긴 거를 내가 잘라서,
다이소, 네. 아, 다이소에 이걸 잘라서 쓰는 거예요?
꼽아 놓은 거야. 이것도 근데 내열 그거라서 100도에서 끓이는 거라서 이게 뜨거워지지도 않고 내가 사이즈 맞게 잘라가지고 이걸 만들어 놨지.
다시 오늘 뭐 깨닫는 게 많아요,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아, 아니라.
아니라고?
칙 소리 안 나잖아.
형이 입으로 소리 내면 되겠네. 자, 내가 고기 올릴 테니까 소리 내줘요.
Oh my god. 아. <laughs>
근데 이 고기를 이런 불에 한 번도 안 구워 먹어봤어요.
응.
직화로.
아, 진짜.
예. 그래서 내가 궁금하네, 지금. 이게 우리가 약간 극찬한 고기인데, 수마가.
아, 그럴 거면 불이 좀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수마님이?
예. 완전 다른 맛이네.
그럼 다행이지 뭐.
이게 또 들어가네. 회를 그렇게 한 접시를 먹었는데.
진짜 베이컨 향이 나네.
베이컨이에요, 그냥 지금.
어. 응? 이거 이런 술향이 좀 나네? <laughs>
얘는 그냥 색깔이 하얗잖아.
들고 나갔는데, 5,600원 돈 값어치보단 좀 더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버리기 아까워서 들고 왔지.
좋은데 나는 이런 그냥 화롯대를 캠핑장에서 팔았으면 좋겠어.
예전에 그
아니, 걔는 약간 직선이라서 동그란 걸 박스에 올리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하는지.
제가 갖고 있는 저 틀레를 박스에 올리면 회가 이제 거의 다 먹었어, 넌. 형이 뭐 카메라든 오디오든 차든 이 얘기를 하니까 뭐가 좋은지를 몰라서 안 쓰는 건 아니다.
그렇다. 어.
나도 좋은 건 다 알지만
총알이 없을 뿐이다, 이제.
총알도 없고 실력도 안 된다.
<laughs> 아.
그러니까 그 기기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수반이 되는데, 예를 들면은 캠핑을 처음에 접근하는 사람이 스노우피크로 풀 세팅을 할 수는 있겠죠.
맞지. 내 소양도 그만큼까지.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고 즐길 수 있는 사람인가? 엔트리급의 기어를 사용을 해보고 왜 스노우피크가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왜 이런 환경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기어인지 이런 것들을 상황들을 겪어야지 진짜로 이걸 잘 쓰고 즐기면서 쓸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하게 되잖아요. 이 사람이 장비 바꾸니까 영상이 훨씬 더 좋아졌네라는 생각을 누군가가 할 수 있게끔 만들 자신은 없거든. 업력이 높아지면 어떤 걸 좋은 걸 써야 되는지, 지금의 저한테는 어떤 조명기기들보다 자연광을 잘 표현할 수도 있는 요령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근데 내가 우리가
누군가 보기에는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장비도 되게 비싼 장비일 거란 말이에요. 장비를 조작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저는 조작하는 걸 즐기지 않거든요. 결과물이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이라, 조작이 편한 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토 포커싱이 잘 되고 이런 장비를 선호하겠지만, 저는 매뉴얼 포커싱을 제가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수준으로만 하면 충분해요. 그냥 취미로 잘하는 거랑 말 그대로 네, 업이라는 거는 그냥 돈벌이이기도 하지만 진짜 프로페셔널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라서.
업이 되는 거랑 누가 그래 그렇게 물어봐. 내가 이제 회사에서 캠핑 하는 거 아니까 뭐 이러다가 유튜버 ACAM이라고 있는데 거기 이제 뭐 캠프도 하고 막 이런다 이러면 첫 번째 물어보는 게 그거야.
네.
애들이 거기 구독자 몇 명인데 그거부터 물어보고 애들 때.
<laughs> 그렇지, 보통 유튜브를 물어보면.
그거 얼마야 이런데, 야 그거밖에 안 되는데 캠프를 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 그건 말 그래 니는 뭐 어차피 너 따위는 이거 뭐 보지도 않을 거니까 내가 니한테 굳이 설명은 하기 내 입만 아프고.
아, 진짜 웃기네.
그래서 그래 그냥 그랬지. 야, 구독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근데 그 캠프에
형은 진짜 내 팬이 맞구나.
모인 사람들은 정말 찐팬들만 모이고 하는 거라서 구독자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게 얼마나 진심이냐 이게 더 중요한 거지. 어?
이 세상도 비슷한 것 같아요. 베리에이션이 충분해야지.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들도 언더그라운드 뮤지션도 어느 정도 있고 인디 음악을 하는 사람도 있고 해야지 내가 취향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거라고 생각해서 나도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편집할 때 제일 즐거운 시간이 내 영상에 어떤 음악을 쓰지를 많게는 진짜 한 70곡, 80곡도 digging 할 때도 있거든요. 하나 고르려고. 그때 좀 재밌어요.
또 나는 그래 느껴졌어. 내가 아, 이 영상의 분위기에 맞는 어울리는 음악을 찾아려고 해가지고 이걸 썼겠구나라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음악을 중간에 페이드 아웃을 안 시키고 전곡을 다 써요.
잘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음악을 하나를 그냥 통째로 보통 써요.
아,
내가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음악을 만드는 사람도 다 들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음악을 만들 거 아니에요. 보통은 그래서 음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려고 하지. 6분짜리 음악도 다 쓸 때도 있어요. 예. 영상을 다 봐주는 것도 굉장히 고마운데 거기에 나오는 음악을 같이 들어주는 것도 되게 고마운 거죠. 그런 걸 느끼는 사람이 어쨌든 있는 것도 너무 좋고 기분이 좋고, 만드는 사람이니까 영상을 그런 사람이랑 이렇게 캠핑하는 것도 되게 즐겁고, 이 캠핑이라는 소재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만나서 이런 대화를 주구장창 할 수 있는 기회도 없는 거지. 이 소재가 캠핑이 아니었으면. 여행 유튜버라고 해서 구독자 만나가지고 여행을 다닐 수는 없잖아요. 해외여행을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캠핑이 주는 되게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캠핑 유튜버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 사람들 만나다 보면. 지금 만드는 영상보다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로 요즘 쇼츠 같이 짧게 짧게가 너무 유행이잖아.
아, 그래요? 네.
내가 보는 그 바이크 유튜버 중에 한 명이 영상이 40분이 넘어간, 하여튼 엄청나게 긴 게 있어. 그래서 그분이 영상 초반에 그 이야기를 해. 다들 보지도 않고 끝까지 보지도 않고 이럴 건데 왜 이렇게 길게 만들었냐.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하는 말이 영상이 이렇게 길면 그분이 보고 싶은 만큼 잘라서
알아서.
알아서 오늘은 요만큼까지 보고 또 내일도 요만큼까지 보고 이렇게 하겠지.
아, 좋은 얘기다.
그냥 그 사람이 이것도 선택권 중에 한 명 하나 아니냐고. 내 영상을 너무 짧게 해버리면 아, 나는 좀 더 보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데 너무 짧게만 만들어버리면은 길게 만들면 어차피 알아서 잘라볼 거라.
솔로 캠핑이 아닌 이상 대화를 되게 많이 하게 되니까. 근데 이 대화 중에 난 좋은 대화가 너무 많은데, 사실 이런 대화를 길게 빼면 1시간도 넘게 뺄 수 있거든요. 너무 아까운 거야. 이걸 다 잘라내고 약간 속도를 내야 되니까 영상에. 형이랑 캠핑한 영상은 그러면 형의 취향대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와이프도 언제였지? 윤석 씨 그 어머니랑 그거 보고 엄마, 그 와이프도 울고 그랬어.
예. 저 그 영상 좋아해요.
응, 맞아.
그 영상 찍길 참 잘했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때 엄마 모습을 남길 수 있어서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마어마한 영상이야. 나는 그래 생각해. 정말로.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 영상을 되게 좋아하고, 우리 어머니의 모습이 되게 다채롭게 들어가 있는 영상이라서 그게 되게 좋아해요.
정말로. 아, 완전 안 돼.
지금 오버랩 되면은 더, 와, 안 돼, 안 돼. 힘들어질 것 같아. 하여튼, 이러니까 내가, 내가 이래서 윤석 씨를 좋아한다니까. 아유,
그 영상을 편집을 하면서 엄청 울었어, 난.
진짜.
응.
해가 난다.
완벽하죠.
이야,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는데?
아이스죠?
아니, 뭐, 난 따뜻한 거, 뭐, 찬 거 다 좋아해.
얼음 많으니까 아이스로 드세요.
아우, 음, 어, 어.
맛있죠.
아,
아, 근데 여기는 해가 진짜 안 들어오긴 한다. 근데 다음에 여기 오면은 비만 안 오면은 그냥
예.
야외 세팅 해도 되겠어요.
그렇지.
볕이 나무 사이로 내려오는 거를 코모레비라고 하거든요.
음. 무슨, 뭐?
일본어예요, 일본어. 코모레비.
콧물애비?
예. 저게 너무 좋더라고요. 캠핑하면서 진짜 계속 보고 있을 때도 있어요. 한 1시간씩. 네, 일본 영화 중에 뷰티풀 데이즈라고 있어요. 상 받은 영화인데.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코모레비는 나뭇잎 사이로 스며드는 빛을 말하지만 저는 그것이 삶을 통과하는 방식이라고 느낍니다.
일본
빛은 한 번도 정면으로만 오지 않습니다. 늘 바람에 흔들리고 잎맥에 부딪혀 모양을 바꾸며 때로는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납니다.
아저씨 나오는 거 봤어요? 그거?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아, 애니만 아니고
정교하게 계획한 길 위가 아니라 빈틈과 겹침과 흔들림 속에서 비로소 무늬를 넣습니다.
그 아저씨가 아저씨를 눈 끌어가며 쳐다보는
아침의 코모레비는 부드럽습니다.
보이지.
낮게 들어오는 빛은 성급하지 않고 오래 기다려준 사람처럼 조용히 어깨를 덮습니다. 저도 그렇게 가늘게 들어오는 빛과 같은 사람들로부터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고 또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내어봅니다. 누군가에게는 조용히 내리쬐는 비처럼 따뜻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나뭇잎 그림자처럼 예쁜 순간이 되길 바라면서요.
규격을 벗어나도 괜찮은 것 같아. 지퍼가 진짜 형말처럼 예, 텐트 지퍼가 되게 그쵸.
어,
근데 실제로 이 아침 볕 색깔이 예쁜 건지 아니면은 아침이라서 내 기분이 좀 상쾌해서 예뻐 보이는 건지 시각적으로도 이게 색이 다를까? 왜냐면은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내 얘기를 숨기고 사니까 이게 의도적으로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숨기고 사는 세상이 돼가지고 뭣도 아닌데 별것도 아닌데 사실 창피한 일도 아닌데 얘기할 거 없어가지고 얘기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숨기고 사는 세상이라. 형이 이제 영상을 많이 보셨다 그러니까 궁금한 게 한 번씩 내 목소리를 영상에서 나레이션으로 넣을 때가 있었잖아요. 작년에 한동안. 그때랑 지금 그냥 자막으로 넣었을 때랑 어떤 게 더 나아요?
나는 윤석 씨 목소리가 굉장히 좋게
목소리를 넣는 게?
좋다고, 나는
아, 너무 늘어진다 그래서 내 목소리가 내가 이제 나레이션을 넣을 때의 환경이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대화를 자연스럽게 할 때의 톤이 아니라서.
그래도 윤석 씨 목소리 굉장히 달란트가 있는 목소리거든.
아, 그래요?
흡입력이 좋은 목소리 확실해. 정말로. 이게 목소리가 오디오로 듣는, 그러니까 왜 사람이 그렇잖아. 내 목소리가 내가 듣는 거랑 오디오로 해서 다르잖아.
아, 네, 달라요. 예.
근데 윤석 씨 목소리가 굉장히 흡입력이 좋은 목소리야. 그 굉장히 집중이 딱 되게끔 해주는 거 확실해. 이건 거짓말 아니고 그냥 내가 정말 그냥 윤석 씨 좋아하니까 팬이라서가 아니고 윤석 씨 목소리가 굉장히 흡입력 있는 목소리인 거 맞고.
음, 그게 좀 궁금했어요.
왜냐면은 그 남자의 약간 저음이 이래 하면서 나레이션이 딱 나올 때 와이프도 말 그대로 우리가 그냥 저녁 먹으면서 그냥 TV를 틀어놓고 하다가도.